자, 사각형 한번 살펴볼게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은 평행사변형입니다. 평행사변형, 평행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먼저 정의 살펴볼게요. 도형은 이 정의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살펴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란 마주 보는 변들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두 가지 조건이에요. 마주 보는 변들이 서로 평행한가, 그리고 사각형인가. 자, 두 가지 조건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마주 보는 변들이 서로 평행한가. 마주 보는 변, 이걸 수학에서는 대변이라고 합니다. 똥 아니에요. 마주 보고 있는 변들을 대변이라고 해요. 대변이 평행한가, 그리고 사각형인가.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평행사변형 이렇게 비스듬하게 생긴 사각형 있죠? 요걸 보고 평행사변형이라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대변이 평행한가, 사각형인가, 이 두 개만 가지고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평행사변형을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찾을 때는 정의를 생각하면서 찾는 거예요. 대변이 평행한가, 사각형인가. 그런데 여기 1번부터 13번까지 많은 사각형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다 뭐예요? 사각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두 번째 조건, 사각형인 이 조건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만 따지면 돼요? 대변이 평행한가? 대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가? 그것만 찾아보면 돼요. 자, 1번은 얘와 얘 때문에 탈락이요. 2번은 얘의 평행, 얘의 평행. 2번 합격입니다. 얘는 평행사변형이 맞아요. 3번도 얘의 평행이고 얘의 평행이죠. 얘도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비스듬하게 생기지 않았지만 얘는 대변이 평행하고 사각형이므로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4번도 볼게요. 얘와 얘 대변이 평행하고 얘와 얘가 평행하죠. 그러므로 얘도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5번은 얘와 얘는 평행한데 얘가 평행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얘는 평행사변형이 아닙니다. 그리고 6번은 아예 평행한 게 없네요. 6번도 탈락. 7번은요. 얘와 얘가 평행하고 얘와 얘가 평행하네요. 그러므로 얘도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그다음 8번은 얘, 얘가 평행하지 않으므로 탈락. 9번은 얘, 얘 아니니까 탈락. 10번도 탈락. 11번은 얘, 얘 평행, 얘, 얘 평행. 그러므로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겠네요. 12번도 평행, 평행, 사각형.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고 13번은 네, 평행한 것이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평행사변형을 찾아낸 것은 뭐가 있냐면 2번, 3번, 4번.
7번, 8번, 11번, 12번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이 여기다가 따로 이렇게 색칠을 하지 않은 이유는 평행사변형이면서 다른 사각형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예, 이건 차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가 봅시다. 이번에 우리가 배워볼 도형은요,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 간단하게 말하면 직각인 사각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의 한번 살펴볼게요. 직사각형이란 네 각이 직각인 평행사변형입니다. 네 각이 직각인 평행사변형입니다. 조건이 하나 추가가 된 거예요. 먼저 평행사변형이 뭐였죠? 예, 평행사변형은 첫 번째 조건이 대변이 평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각형이어야 돼요. 예, 요 조건을 만족하면서 거기다가 추가로 네 각이 직각이기까지 하면 예, 그것이 바로 뭐다? 예, 직사각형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웃긴 게 네 각이 직각이면 1번 조건은 자동으로 만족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직사각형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네 각이 직각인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예. 네 각이 직각인지 아닌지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다시 넘어가 볼게요. 자, 직사각형 다시 살펴봅시다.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대변이 평행인 사각형. 그런데 대변이 평행인 것은 3번 조건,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 자동으로 된다고 하니 우리는 뭐만 살펴본다? 네 각이 모두 직각인지 아닌지만 살펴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한번 살펴봅시다. 1번 직각 아니네요. 탈락. 2번 네 각이 모두 직각입니다. 예, 그러므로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적혀 있지만 얘는 뭐이기도 해요? 예, 직사각형이기도 합니다. 자, 보면 직각은 특별한 각이기 때문에 다 체크가 돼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그러니까 3번은 자동적으로 뭐예요? 직사각형. 4번도 직사각형. 5번은 직각이 아닌 것들이 있네요. 그러므로 탈락. 6번도 탈락. 7번은 평행사변형이긴 한데 직각이 아니니까 탈락. 8번도 탈락. 9번도 탈락. 10번도 탈락. 11번도 탈락. 12번도 탈락. 13번도 탈락. 오, 직사각형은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서 그런지 많지가 않네요. 2번, 3번, 4번만 직사각형입니다. 다시 돌아가 봅시다. 자, 이번엔 정사각형 살펴볼게요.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사각형입니다. 특별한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의 조건이 하나 추가된 것입니다. 자, 먼저 직사각형 부터 한번 살펴보면 대변이 평행 사각형, 그리고 내각이 모두 직각이다. 그리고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런데 이 대변이 평행한 것은 자동으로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정사각형을 볼 때 뭐만 보면 되냐면 사각형이냐 내각이 모두 직각이냐, 요까지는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이면서 뭐라 내변의 길이까지 모두 같은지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요. 정사각형은 찾기가 매우 쉬워요. 살펴봅시다. 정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사각형이니까 우린 뭐에서만 찾으면 돼요? 예, 직사각형 중에서만 찾으면 돼요. 딴 건 볼 필요도 없습니다. 직사각형은 2번, 3번, 4번이네요. 근데 2번과 4번은 보면 길이가 서로 얘와 얘가 다르고 얘와 얘가 서로 다르죠. 그러므로 자동으로 3번만 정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3번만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조건이 더 까다롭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예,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각형은요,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이 사다리라는 이 이름에는 크게 의미를 두지 마시고요. 그냥 사각형의 한 종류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조건 한번 살펴볼게요. 마주보는 한 변이 평행 한 사각형. 마주보는 한 변이 평행한 사각형. 우리가 사다리꼴인지 확인할 때는 마주보는 한 변이 평행한지만 보면 되는 거예요. 두 개 평행한데요? 상관없어요. 한 변이 평행한지만 보면 됩니다. 예, 평행사변형이랑 조금 다르죠. 이것도 문제를 보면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사다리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의 조건, 정의 뭐였죠? 마주보는 한 변이 평행하다. 살펴보겠습니다. 평행한 게 하나만 있는지 찾아봐요. 있다. 합격. 2번 마주보는 변이 하나 있어요. 두 개 있는데요. 두 개 있으면 하나 있는 거 맞죠? 예, 하나만 있으면 그냥 거기서 끝이에요. 예, 사다리꼴입니다. 3번도 평행하죠? 예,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4번도 평행하죠? 예, 사다리꼴이 맞아요. 이렇게 평행하죠? 예, 사다리꼴이 맞는 거예요. 5번 평행합니다. 사다리꼴. 6번은 평행한 게 없네요. 6번 탈락. 7번 평행하네요. 예, 사다리꼴. 8번 평행한 거 있네요. 사다리꼴. 9번 평행한 게 있네요. 사다리꼴. 10번 없네요. 탈락. 11번 평행한 게 있네요. 사다리꼴. 12번 평행한 게 있네요. 사다리꼴. 13번 없네요. 이렇게 사다리꼴은 조건이 좀 널널하다 보니까 아주 많은 사각형들이 합격되었습니다. 1, 2, 3, 4, 5, 7, 8, 9, 11, 12 이렇게 되겠네요. 마지막 문제, 그 외 사각형, 이도 저도 아닌 사각형들은 뭐 여기서 합격되지 못한 6번, 10번, 13번 이렇게 되겠네요. 그 도형 문제를 풀 때 조심해야 될 것이 모양에 현혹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게 직사각형인데요. 이렇게 생긴 게 정사각형인데요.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정의를 가지고 조건을 따져봐야 돼요. 직사각형을 따질 때는 네 각이 모두 직각인가? 이것만 보면 돼요. 정사각형일 때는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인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가? 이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사다리꼴 물어보면 뭐만 본다고요? 예, 마주보는 한 변이 평행한가? 평행한 변이 하나라도 있는가? 한 개라도 있는가? 그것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요것만 확실하게 하시면 여러분들 평생 도형 문제 때문에 고생하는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예, 고생하셨습니다.